아, 빵 냄새 좋다, 크롱. 어, 역시 루피는 정말 빵을 잘 만드는 것 같아. 어, 루피, 뭐 도와줄 건 없을까? 어, 루피가 우리 오는 거 싫어한다, 크롱. 아니야, 우리 들어가서 루피한테 뭐 도와줄 거 있는지 한번 물어보자고. 아, 그럼 빵도 좀 얻어 먹을 수 있을까, 크롱? 글쎄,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 알았다, 크롱. <laughs> 동글동글 빵을 만들어 볼까? 동글동글 동글동글. 다음에 밀대로 빵을 밀어서 동글동글동글 널찍하게 빵을 피고 동글동글동글 말아서 중간에 소세지를 넣으면 오븐에 한번 돌려야겠다. 오븐에 빵을 넣고 음, 다 될 때까지 기다려야지. 랄랄랄라 랄랄랄라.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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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루피 루피 나왔다. 크롱 크롱 크롱. 아, 정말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 크롱 크롱. 어, 크롱 왔구나. 아, 너희들 그런데 왜 또 온 거야? 어, 루피 루피, 우리가 뭐 도와줄 거 없을까? 도와줄 거? 아, 도와줄 거 없어. 나 혼자서도 얼마나 잘하는데. 아, 그러지 말고. 정말 루피 루피 뭐 도와줄 거 없나? 도와줄 거 없다니까. 아, 너희들 너무 신경 쓰이니까 너희들 다른 데로 갈래? 음, 루피 루피 도와주고 싶다. 우리도 빵 좀 주면 안 되나? 빵? 그래, 이따가 줄게. 어, 그런데 우리는 그냥 먹을 수 없다. 도와주겠다. 그럼 그럼. 도와줄 거 없다니까. 조금만 기다려. 내가 이따가 빵 줄게. 알았다, 알았다. 아이, 미안해서 그런다. 그럼 그럼. 이따가 내가 빵 줄 테니까 거기서 기다리라고 얌전히, 알았지? 응, 알았다. 그럼 그럼. 알았어, 루피. 우리 여기서 얌전히 기다릴게. 그래, 거기서 방해되니까 얌전히 기다리고 있으라고. 알았다. 그럼 그럼. 응, 빵이 다 됐나? 한번 오븐을 열어볼까?
우와, 빵이 다 됐네. 빵을 한번 꺼내봐야지. 우와, 핫도그 빵이 됐네. 우와, 맛있겠다. 핫도그 빵을 여기다 올려놓고.
어, 여기 루피네 빵가게네. 아, 루피에게 케이크를 좀 주문하고 가야겠네. 루피! 루피! 루피!
어, 폴리, 안녕.
어, 너에게 부탁이 있어서 케이크 하나 주문해도 될까?
아, 케이크? 그럼 얼마든지.
어, 엠버 생일이라서 내가 미리 케이크 하나 주문하려고.
아, 엠버 생일이구나. 어머머머머. 그럼 내가 아주 맛있고 커다란 케이크를 준비해야겠다.
그래줄 수 있겠어?
어, 그럼 내가 빵 만드는 거 하나는 자신 있다고.
아, 그래, 알았어. 그러면 루피 부탁할게. 내일 아침까지 꼭 하나만 아주 멋지게 만들어서 꼭 내일 배달해줘야 돼.
어, 알았어. 잘 가, 폴리.
어, 안녕.
아, 엠버 생일이라고? 그러면 어떻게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지? 어, 그럼 그럼 내가 도와주겠다. 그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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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줄게, 루피. 아니야, 괜찮아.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아, 그럼 그럼 나도 도와주고 싶다. 나도 나도 도와주고 싶어. 아니, 괜찮아. 너네는 그냥 거기 앉아 있으라고. 그럼 그럼 나도 잘할 수 있는데 그럼 왜 루피가 우리를 못 믿나 그럼. 그러게, 우리도 잘할 수 있는데 우리도 도와주고 싶은데 왜 그러지? 음, 루피 루피 도와주고 싶은데. 먼저 빵을 만들려면 밀가루를 반죽하고 밀가루를 반죽하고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만든 다음에 오븐에다가 빵을 먼저 구워야겠네. 아주 아주 커다란 케이크를 만들어야겠어. <laughs> 오븐에다가 넣고 음, 잘 구워져라, 잘 구워져라. 주스는 여기에 올려놓고 잘 구워져라. 아주 아주 예쁜 케이크가 만들어져라. 짠. 우와, 내가 만든 거지만 정말 맛있어 보인다. 우후. 봤냐, 뽀로로? 음, 엄청나게 큰 케이크다. 우와, 진짜 루피 정말 정말 잘 만드는구나. 음, 그래, 난 이 정도는 한다고. <laughs>
우와, 진짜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럼 그럼. 아, 음, 한 입만 먹어봤으면 좋겠다. 그럼. 음, 아, 피곤하다. 난 이제 집에 가서 자야겠어. 이거 케이크 내일까지 배달해야 되거든. 뽀로로 크로, 너희들도 빨리 집에 가서 자라고. 음, 진짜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럼 그럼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럼. 아, 못 참겠다 못 참겠어. 음, 케이크 냄새가 너무너무 좋다. 그럼 그럼. 아, 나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저거 루피가 내일 배달해야 된대.
아, 그래도 한 입만 한 입만 냄새가 너무너무 좋다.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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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 어? 벌써 한 조각이 없어졌다. 아, 어떡하나 그럼.
어, 어떡해 그럼. 아이, 나도 진짜 먹고 싶은데 맛있어?
음, 정말 정말 맛있다 그럼. 나 또 먹고 싶다 또 먹고 싶어. 냠냠냠냠냠냠냠냠.
어? 벌써 두 조각이나 먹었다. 그럼 그럼. 어, 어떡하지? 아이, 나도 모르겠다. 나도 같이 먹어 그럼.
응, 같이 먹자 같이 먹자. 냠냠냠냠냠냠냠냠.
어?
없어졌다 그럼. 어, 우리가 다 먹었다 그럼.
어, 어떡하지? 우리가 다 먹었다. 아,
루피가 보면 엄청 엄청 화낼 텐데 그럼.
어, 어떡하지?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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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피가 루피가 다시 오고 있어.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랄랄랄라. 얘들아, 내가 뭘 두고 갔는데. 어, 그럼 그럼 그럼. 얘들아, 너희들 뭐해? 내가 거기다가 케이크를 어! 어, 내 커다란 케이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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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졌어. 야, 너희들이 다 먹은 거야? 이, 어떡해. 내일까지 배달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 케이크가 없어졌어. <laughs> 어떡해, 어떡해. 시간도 없는데. 이, 안 되겠어. 너희들 빨리빨리 케이크 다시 돌려내란 말이야.
어떡해, 루피. 우리는 케이크를 만들 줄 몰라.
그럼 그럼 우리는 케이크 어떻게 만드는지 모른다. 도와줄게, 루피 루피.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그러면 내가 케이크 만드는 거 너희들 빨리빨리 도와줘야 돼. 알았다 알았다. 그럼 그럼 우리도 도와줄 수 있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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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반죽할 수 있다. 그럼 응, 응, 응. 아주 아주 열심히 열심히 반죽할 수 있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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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발로 하면 안 되는데 빨리빨리 평평하게 피라고. 그럼 그럼 할 수 있다. 응, 응, 응.
그리고 뽀로로, 너가 오븐에 넣어줄래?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오븐에 넣는 건 할 수 있다고.
이제 빵이 되기만을 기다리면 돼. 아, 그러면 되는구나, 그럼. 이제 오븐을 열면 케이크가 완성됐습니다. 우와, 우와, 아까 내가 만든 것보다 더 멋지게 만들어졌다. 그럼 그럼, 아까보다 더 맛있게 생겼다, 그럼. 우와, 이제 엠버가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오, 중요한 게 하나 빠진 것 같아. 중요한 거? 중요한 거 뭐? 촛불. 아, 그거. 그거는 이따가 폴리가 가지러 올 거야. 가지고 올 거야. 어, 그러냐? 어, 엠버도 여기로 올 것 같은데. 아, 우리가 먼저 배달해주자. 아, 그래, 그래. 우리가 먼저 가서 배달해주자. 내가 배달해주고 오겠다, 크롱. 오, 조심히 갔다 와. 조심히 갔다 오라고.
오, 크롱, 너 어디 가는 거야?
아, 내가 배달해주려고 하고 있었는데, 크롱, 크롱.
아, 그래? 아니, 배달하지 않아도 돼. 엠버가 여기로 직접 오겠대.
아, 그러냐, 크롱. 그러면 케이크 내려야겠다, 크롱.
그래, 케이크를 내리자고. 어, 엠버가 올 때가 됐는데?
폴리. 어머머머. 어, 생일 케이크네. 폴리 고마워.
아, 엠버, 내가 엠버를 위해서 준비했다고. 루피랑 크롱이랑 뽀로로가 다 같이 만드는 것 같아.
어, 너무너무 예쁘다. 크롱, 크롱. 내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크롱, 크롱. 음, 빨리빨리 우리 촛불 끄자, 크롱, 크롱. 그래, 그래. 우리 촛불 끄자.
그래, 그래.
어, 그런데 초가 없네.
조는 내가 이렇게 준비했지. 엠버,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
고마워.